안녕하세요. 파닥파닥 게임. 오늘은 십칠 화예요. 어우, 너무 어지럽다. 이제 음식은 못 깨는 타워 이로 가보겠습니다. 뚜뚜뚜뚜뚜뚜뚜뚜. 이쪽에 음식은 못 깨는 타워 이. 또 무슨 음식이 있는지 맞춰봅시다. 그 다음, 그 맨 마지막 이 층 있잖아요. 그거 빼빼로층 같았어요. 제작자가 빼빼로래요. 네. 어, 치즈부, 치즈부, 치치치치, 치즈부. 그냥 갑자기 치즈부가 생각났어요. 그래서 부른 거예요. 음, 오, 천국. 아, 이거 지름길이구나. 원래 어떻게 가야 돼? 이쪽 점프해서? 점프해서? 아, 두 칸? 두 칸 넘고. 이쪽 이렇게 가서? 해머. 어, 네, 해머? 해머 같다. 저 해머. 여기 그 부셔부셔 부셔진 거. 이거 부셔부셔겠다, 무조건. 그런데 왜 유리 같은 색깔이 나오지? 버그! 왜 유리 같은 색깔이 나오지? 일단 궁금하네요. 이거 부셔부셔밖에 없어서 제가. 제가 제작자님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제작자님! 제작자님! 네. 제작자님, 그거, 이거 부셔부셔예요? 네, 맞습니다. 알았어요. 다음에 봐요. 됐어요. 이거 부셔부셔라네요. 왜 부셔부셔가 이런 색깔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노란색? 음, 잠깐만. 노란색은 두부밖에 없는데. 어, 뭐지? 내 치두부 말해서 두부가 나온 건가? 그럴 수도 있겠다. 두부가 내가 치, 치두부라고 말해서 두부가 너 누구야? 하면서 나한테 막 공격적으로 말하는 거지. 그럼 내가 딱딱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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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망하는 거야. 잠깐, 이런 지름길 같은 걸 저 어른 있어요. 오 하고 요 세 칸, 세 칸, 세 칸 조심 조심. 저 진짜 조심해요. 오늘 파닥파닥 게임 십칠 화에서 세상 제일 어려운 거를 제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이거 두 시간에도 못 깬 사람도 있어요. 집사도 못 깰걸요, 거의. 집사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도 많을 것 같거든요. 근데 솔직히 웬만한 사람은 집사 다 알아요. 네. 유명, 점프맵으로 유명한 평학. 그 다음 오비 일, 오비 일 등 준빵. 그 다음 대저택에서 제일 잘하는 집사. 그 다음 대저택에서 제일 못하는 멜로우. 그 다음 여우, 붉은 여우 또이또이. 그 다음 그 연두색 그 음, 초록 거북이, 어, 귀가 도넛인 거북이 로이. 그 다음 역시 그 멋진 악당, 어, 악당이라니. 살짝 멋진 현이모. 멋진 현이모. 그럼 누구지 또? 이거 두부 같은데. 저 다음에 이거 끝까지 보여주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벌써 사 분 동안 이래서. 아, 맞다. 오늘 왜 이렇게 멤버를 같이 안 하냐 하는 댓글, 댓글이 없긴 했죠. 네, 전 댓글 같은 게 안 달려요. 그 다음 또 끝까지 못 설명한 집사의 여동생 푸딩, 천사 푸딩, 타락한 천사인데 저, 진짜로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귀여운 요, 어, 귀여운 늑대 료미가 이렇게 대저택에서 있거든요. 그 다음 또 제가 좀 그 다음 또 제가 로블록스만 했는데 브롤스타즈에서 유명한 밍모, 아니구나, 무한의 계단에서 유명하구나 밍모는. 네, 전 그 다음 로블록스 최고 잘생긴 사람 파닥파닥 승진우 맞죠 여러분? 인정해주세요 제발요. 아이고 근데 왜 두부에서 왜 노란색이 나오지? 아니요. 제작자님! 네! 이거 두부예요? 네. 네! 그, 이거 왜 노란색이 나와요? 이거는 두부대장 왕관입니다. 아, 두부대장? 혹시 취두부인가요? 그렇겠냐? 네, 알겠습니다. 그렇겠냐라까지. 그 정도로 아닌가 보다. 아.
헉. 헉. 잠깐만요. 저 이거 오늘 안에 못 깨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이거 오늘 안에 못 깰 수도 있겠는데요. 하고 밟고 한 번에 툭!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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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움직이고 이거 밟고 사다리로 올라가. 다시 왔다. 내가 그 어려워했던 구간. 허, 허, 됐다. 허. 왜 두 구간에서 외출있는데? 아, 외출해서 떨어지면 이 게임 안 할 거예요! 음식은 못 깨는 타워 투인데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진짜 안 하고 싶다. 저 고소공포증 이러다가 생기는 거 아닌가요? 이런 걸로 안 생긴다고요? 네, 여러분들이 말한 겁니다. 전 들었어요, 여러분들이 말한 걸. 헉! 잠깐만. 이거 게임 밖으로 나갈 수 있잖아. 저처럼 우유를 많이 먹어야 돼요. 저 사실, 저 사실 우유 싫어해요. 진짜. 이쪽에 무슨 지름길이라도 없나요? 이쪽에 진짜 이 두 칸 양심이 없는데요? 양심이 있어도 진짜 양심 없는 사람들만 있네요. 네, 양심이 없는 사람들만 있어요. 이거 만든 제작자가. 뭐라고요? 죄송해요. 양심이 없는 사람들만 있다고 해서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말 조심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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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아니, 이거 뭔가, 아니, 한 번만 제발 봐주세요. 어, 진짜 봐주는 소리만 하고 있네. 아, 알았어. 얘 딱 한 번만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face dirty. 알았어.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여러분? 내 얼굴 더럽다는 뜻이에요. 아니, 갑자기 내가, 내가, 뭐, 내가 너무 선 넘은 말도 안 했는데 굳이 그럴 말 해야 되나, 여러분? 맞죠? 선 넘은 말 했잖아. 잠깐만요. 제작자님, 그럼 요거만 도와주면 안 말할게요, 그렇게. 감사합니다, 제작자님. 제작자님, 이제 사람들 모르게 치워주세요. 감사합니다, 신이시여. 아니, 신이라니. 제작자님이시여. 아니, 아니! 모서리에 있어. 저 왜 지금 이거 팔 분 오십사 초째 찍고.
네, 이거는 포기하죠. 파닥파닥 게임 십, 지금은 십칠 화거든요. 십팔 화에서 이거 무조건 깨보겠습니다. 어, 안녕. 냥냥냥냥.